자, 15번 문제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런 거 꼭 읽어야 돼. 두 2차 다항식이래. 두 2차 다항식이고요. 2차 다항식 더했더니 3이란 소리는 px와 qx는 최고차항의 부호 반대, 1차항 부호도 반대, 상수항의 합이 3, 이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 px의 3승, qx 3승이 이거래. 맞죠? 요거랍니다. 근데 잘 생각해봐요. 여기도 2차고 여기도 2차인데 2차를 세제곱하면 6차거든? 6차항이 없어? 없죠? 6차항도 없고 5차항도 없습니다. 이유는 얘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뭐 c, 그럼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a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bx 뭐 플러스 c prime 이런 구조거든. 요거 세제곱 세제곱 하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제곱한 다음에 이거 곱하고 이거 제곱한 다음에 이거 곱하면 또 부호 반대지. 그래서 5차도 없는 거야. 이유는 그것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그걸 기억하시고. 여기서 이제 먼저 할 일은 뭐냐면 얘를 가만두면 안 돼. 이거를 식변형해야죠. 요렇게. 왜냐하면 px 더하기 qx가 상수함수입니다. 3입니다. 3. 그냥 상수니까. 그럼 이렇게 식변형을 딱 하는 순간 여기에 3 집어넣고 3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양변을 3으로, 아니 9로 나눠요. 9로. 9로 싹 나눠버리는 거야. 9로 다 나눠버리면, 얘를 싹 나눠버리면 다 나눠집니다. 다 9의 배수거든요. 숫자 큰 게 이게 전부 다. 그래서 저렇게 숫자가 주어진 거고 이렇게 돼요. 그럼 요걸 이제 식정리하면 마이너스 PQ가 마이너스 PX 곱하기 QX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 마이너스까지 하면 여기 마이너스 붙이니까 불편하니까 그냥 이 자체로 그냥 한 겁니다. 어차피 이 마이너스는 어차피 PQ의 최고차항 부호가 반대니까 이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되니까 최고차항 플러스 맞잖아요. 그죠? 그냥 요거만 이제 인수분해하면 되는데, 요 인수분해 주시면 1 집어넣으면 0 돼요. 조립제법을 쓰시든 아니면 항등식으로 푼 거거든요, 저는. 이 상태에서 이제 또 이것도 3차 또 인수분해 해야죠. 이 인수분 안 되면 안 나와, 시험에. 인수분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요 식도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0 되네요. 그죠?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0 돼서 요렇게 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공통인수인 2 있죠. 2, 2를 밖으로 뺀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뺀 거고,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지금 px와 qx하고 2차항이랑 1차항은 부호만 반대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전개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요걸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됐죠? 그래서 2를 여기다 곱하면 어떻게 돼요? 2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근데 얘가 음수죠, 최고차항이. 그러면 아까 있던 요 마이너스 있잖아요. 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pq에서 요 마이너스를 어느 쪽으로 줘야 되는지를 생각하려면 지금 p도 pqx 더해서 이게 3 나와야 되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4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7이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이쪽에다 요 마이너스를 여기다 곱해줘야죠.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다 곱해주면 요식이 나오죠. 요식. 맞죠? 얘가 px가 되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이제 요 녀석 있죠. 요 녀석. 요 녀석이 이 녀석 아닙니까? 전개만 안 했을 뿐입니다. 걔가 qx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숫자만 대입하면 끝나는 거니까 여기다가 p에다 2 대입하고 q에다 3 대입해서 숫자 계산하면 15. 그래서 이거는 식만 변형해서 인수분해 좀 해가지고 풀면 금방 풀리는 문제입니다. 특별하게 뭐 이렇게 깊숙한 사고력이 필요한 문제는 아니고. 자, 16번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지금 1 플러스 i분의 루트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이거 실수하면 어떻게 되냐면 1 마이너스 i 곱하니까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 이 복소수란 말이야. 저 복소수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아시겠죠? 여기. 그럼 얘는 몇 번 해야지 여기 0 되지? 아, 1 되지? 8번이지. 맞지? 그리고 Z1의 n승과 Z2의 n승을 갖다 곱했는데 2지. 맞지? 이 복소수 단위 복소수고 요 복소수의 이 허근 Z2도 단위 복소수거든? 그럼 n승에서 합이 1 되려면 둘 다 1 되는 수밖에 없다고. 근데 얘는 어디냐면 위치가 여기야. 얘 8번이야. 맞지? 최초로 1 되는 게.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요 복소수는 2분의 1 뿔마 루트 3i잖아요. 걔는 이거 아니면 이거지. 그지? 근데 이 규칙이나 이 규칙이나 똑같단 말이야. 이해됐죠? 그 얘 몇 번, 몇 도입니까? 60도죠? 맞죠? 그럼 몇 번? 6번. 그 6번과 8번의 최소 공배수지. 왜냐면 같은 n이니까. 맞죠? 최소 공배수 얼마예요? 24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n, 같은 n승 한 거니까 걔는 24의 배수가 돼야 되죠. 맞죠? 그런데 200 이하의 자연수라 했으니까 24 곱하기 8은 192 나오니까 얘가 끝이죠. 따라서 8개가 답입니다. 아시겠죠? 이해가심? 일단 17번 문제 보시면 fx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 그랬죠. 이렇게 돼 있고, 자, 27 곱하기 abc 이 값을 구하랍니다. 그 y는 fx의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뜻이 뭡니까? 이거
축이
이게 무슨 뜻이에요?
축이
자, 축 1입니다. 이건 축 얼마입니까?
4,
3이죠. 더해서 절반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f의 a 더하기 x는 f의 b 마이너스 x 이렇게 주어져도 이것도 선대칭이야. 요거 두 개 더해서 절반입니다.
네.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네.
꼭 친절하게 같게 안 주어진다 이 소리입니다. 문제에서.
네.
자, 그러면요. 보세요. 선대칭. 축 알았어. 2차 함수에서 축을 알면 절반 이상 알았다고 보면 돼. 그 다음에 이게 뭔 뜻입니까? 2차 함수랑 이건 무슨 함수? 상수만 있으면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무슨 축의 평행?
X축에 평행. X축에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중근 접한다. 이 소리 아닙니까?
네.
이게 뭔 말입니까 이게?
꼭지점.
예. 꼭지점이 Y좌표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럼 봐요. 1의 선대칭이고, 이제 정보 다 알았어? 1의 선대칭이고 y equal 마이너스 3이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를 y equal 마이너스 3으로 잡았을 때, 이렇게 잡았을 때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접하든지, 이렇게 접하든지, 이렇게 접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접하든지입니다. 맞죠?
네.
대체 둘 중에 하나예요. 이 상황에서요. 문제에서 뭐라 했어요? X축과의 교점이 있다는 거죠?
네.
가볼입니까? 유볼입니까?
아,
X축이 뭐죠? y equal 0이죠?
네.
y equal 0은 여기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맞죠?
네.
이해가요?
네.
예, 끝났어요. 예, 아닙니다. 이해 가시죠?
네.
그런데 이 거리가 얼마래요? 6이라는 거죠?
네.
그럼 이거 3이죠?
네.
헐?
네.
이 길이도 3이네?
거리.
맞죠? 최고차항계수 얼마예요, 그럼? 요 길이가 3일 때 이 길이 어떻게 구해요?
최대값이요.
이렇게 구하죠?
네.
네, 양수죠. R볼이니까 3분의 1.
네. 3분의 1.
그럼 식 어떻게 세웁니까? 3분의 1에 꼭지점 알잖아요. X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3. 게임 끝. 이해 가시죠?
네.
바로 풀면 끝납니다. 됐나요? 최고차항계수 1이죠?
네.
예?
네.
3차 다항식 fx 주어졌고요. 다항식 gx 차수 모릅니다.
네.
이렇게 주어졌고요. 그때 fx 더하기 gx를 x로 나눴을 때 나머지와 똑같은 식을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같대요. rx 뭡니까 그럼? 1차로 나눌 때 나머지랑 2차로 나눌 때 나머지 같대요. 뭐냐고요? 나머지는 뭐예요? 상수 아니에요? 상수. 오이씨, 맞죠?
네.
F1 8이랍니다. 그리고 됐죠?
네.
그 다음에 RX가요 얘래요. 근데 RX가 뭐라고요? 뭐가 돼야 된다고요?
상수.
상수해야 된다고요. 그럼 GX는 1차항까지 결정이 됐네. 맞죠?
네.
이거 다 없어져야 되잖아요. 상수니까. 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GX가 3x제곱 플러스 6x 이게 있어야 되겠죠? 여기다 3분의 1을 곱한 걸 빼줬을 때 이거 없어져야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 결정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식에서 그러면 얘가 이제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rx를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3분의 1k가 나오거든요. 그럼 이제 항등식으로 여기 이제 문제 주어진 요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갖다 놓고 식을 세운 거예요. 이렇게 x로 나눴을 때 몫은 qx, 나머지 이거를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를 나눴을 때 이 몫은 우리 관심사항이 아니야. 여긴 관심사항이 아니고 여기 같대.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알아낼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에서 보세요. 이 상태까지 썼으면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요식을 썼잖아요. 자, 왜 따라서 이 식이 이 식이 되냐? 왜냐하면 봐요. gx 2차고 아니, gx는 2차고 fx는 몇 차예요? 3차죠? 그러면요, 지금 요거로 나눴을 때나 요거로 나눴을 때나 얘 최고차항이 주어졌기 때문에 최고차항이 뭐예요? 뭐죠? 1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잘 봐요. 그러니까 여기 옆에 쓸게요. Fx 더하기 gx 더하기 3분의 1k. 얘는 요거 이쪽으로 이항시켰다 생각하면 돼요. X로도 나눠 떨어져야 되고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져야 돼요. 근데 최고차항이 1이니까 이거 두 개 인수 동시에 다 같이 갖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냥. 이해되죠? 그래서 이렇게 쓴 겁니다. 되셨죠? 이해가요? 이 상태에서 F1 8 주어졌잖아요. 맞죠? GX는 여기 미지수 K는 있지만 구해놨죠, 여기까지. 맞죠? 그럼 여기다 이제 1 대입하고 여기다 1 대입하면 F1 더하기 G1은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다 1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K가 구해집니다. 그래서 RX가 4 나와서 그 다음에 이제 양변에 2 대입해서 숫자 계산해주면 돼요. 아시겠죠? 이해됐나요? 네. 계산해주면 되죠? 기역, 니은 이거 마이너스 2 맞고 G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10이 나오고 R2는 4, RX는 4니까 네, 여기 4. 이렇게 답은 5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돼요. Fx가 지금 4차식 주어졌어요. 이렇게 4차식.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이런 말을 꼭 놓치지 말라고. 이런 말이 핵심 키워드야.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계수 상수항이 모두 실수인 두 다항식 gx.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중요한 말은 아니야, 사실은. 복소수가 아니란 소리거든. 쉽게 말해서 허수가 아니다, 이거에 불과한데 중요한 건 이거야. 이게 중요한 말이라고. 최고차항 계수가 둘 다 1이래, gx나 hx나. 됐지? 자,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봐요. 이게 중요한 말이고 최고차항 계수 1이라는 거. 실근 갖지 않는데. 여러분 4차식이요. 실근 갖는지 안 갖는지 판별식이 있습니까? 우린 배우지 않습니다. 있어. 배우지 않아 근데. 3, 4차까지는 다 있어. 근의 공식 다 있고. 근데 우리는 고등학교 교과에 배우지 않아. 5차 이상이 없어. 여튼 fx는 gx의 hx 인수를 갖는다. 인수를 갖는데. 그래요. 그 다음에요. 잘 봐. 이게 포인트거든요. Hx를요 gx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3x 플러스 2예요. 3x 플러스 3이에요. 이 다조건에서 hx하고 gx가 어떻다는 게 딱 나와야 돼. 이게 안 나오잖아? 이 문제는 못 푸는 거야. 자, hx를 gx로 나눴어. 중요한 건 나눠주는 놈이 중요한 거지. 이 녀석을 나눴는데 나머지가 이거야? 그럼 gx는 아무리 차수가 낮아도 몇 차예요? 2차죠. 여기 1차니까 그걸 눈치채야지.
네.
그런데 gx하고 hx가 모두 뭐래? 엮어서 생각하면 돼. 인수래죠?
네.
맞죠? 근데 fx 몇 차죠? 4차. 2차이면서 최고차항에서 1. 그럼 hx도 뭐가 돼야 돼?
2차.
2차가 돼야지. 그리고 역시나 최고차항 계수는 1. 그러니까 결론은 fx는 그냥 gx 곱하기 hx 했구나. 이거란 소리지.
네.
그리고 gx, hx 둘 다 합근 간다는 소리야. 이해가요? 이게 나다를 엮어서 생각해야 될 거야. 됐죠? 자, 이제 다 알아냈어. 아, gx랑 hx는 둘 다 2차였고 최고차항 계수는 1이고 알아냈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주어진 게 다조건에서 이제 이걸 이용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hx는 gx 곱하기 q 더하기 이렇게 쓸 수 있죠? 근데 우리는 뭘 알아냈지? 둘 다 최고차항 계수 1이라고 알아냈지. 그럼 얘도 2차인데 최고차항 계수 1이고 얘도 2차인데 최고차항 계수 1이면 같은 차수끼리 나누면 몫은 무조건 뭐? 상수. 맞죠? 최고차항 계수가 둘 다 1이니까 얘는 1이야. 게임 끝난 거야. 이해됐죠?
네.
따라서 hx하고 gx 여기 1이니까 이건 이거 이항 치면 hx, gx 빼주면 이거란 소리지. 내 말 이해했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지금 이 fx라는 것이 아, hx 곱하기 gx니까 이거니까 얘가 지금 x제곱 최고차항은 아까 알아냈고, 그 다음에 이 상수항의 차가 2가 나오려면 여기 지금 상수항의 차가 1차항의 차가 3이고 상수항의 차가 3 나온다는 소리잖아요. 그런데 fx랑 gx를 곱했을 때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은 x4승부터 이거부터 아는 게 이거 하나 알지. 마지막 상수항이 10이라는 거. 그럼 10을 쪼개가지고 어차피 여기랑 여기 상수 여기 상수 곱해서 나올 거니까 쪼개서 3 나오면 5, 2잖아. 그죠? 이해가시죠? 됐죠?
네.
그러니까 이게 hx가 요거고 gx가 이거라고 딱 놓는 거지. 그 다음 또 하나 알 수 있는 게 요 p에서 q 빼면 요거 3. 요것도 알 수 있죠. 3. 됐죠? 여기까지?
네.
자, 이제 여기부터는 뭐 비교하면 돼? 계수 비교하면 돼, 이제. 자, 여기 이건 뭐냐면 3차 계수. 4차 끝났으니까, 4차 상수 끝났으니까 3차 계수는 a 플러스 2야. 여기 3차 계수가 나오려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p 플러스 q가 a 플러스 2. 그 다음에 이제 2차 계수. 2차 계수는 b야. 2차 계수 b고 2차 계수가 나오려면 2차 계수는 이렇게 2x제곱, 이렇게 5x제곱, pqx제곱, 5, pq 이거, 이 b. 그 다음은 이제 1차 맞추면 되지. 1차 계수는 a. 1차 계수 a니까 여기고 1차 계수가 5q 2p 이거. 그럼 미지수가 몇 개냐면 p 더하기 q가 3이니까 끝났네. 엮으면 되잖아 이제.
네.
어떻게 엮으면 되냐면 요 a 대신에 요거 a, 요 둘이 엮으면 되네. 요 둘이 엮어. 둘이 엮으면 둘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아, 변배 뺀 거네. 아니, a 대신에 p 플러스 q 빼기 2를 대입해야 되겠다. 일단 대입하면 2p 더하기 5q는 p 더하기 q 빼기 2. 이건 이항시킨 거잖아, 이 식은 지금. 그래서 이제 이거식 정리하면 이렇게 나올 거고, 아까 p 빼기 q가 3이니까 pq 다 구했네. pq 다 구했으면 대입해서 a, b 다 구하면 게임 끝납니다. 그래서 구한 hx는 이거, gx는 이거니까 구하는 게 뭐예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26, G2 여기다 2 대입한 거, H1 여기다 1 대입한 거, 숫자 계산 다 해주면 답은 38 이렇게 나옵니다. 됐죠?
네.
21번 문제 보면 실수 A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의 구간 길이야. 구간 길이가 얼마입니까?
1.
요 구간 길이가 중요합니다. 구간 길이가 1입니다. 여기까지 납득이 되셨죠?
네.
구간 길이 1이고요. 그때 지금 fx라는 함수가 간단한 2차 함수예요. 그죠? 상수항도 없는. 맞죠? 간단한 2차 함수가 주어졌는데 이 a 값이 변함에 따라서 최대값, 최소값, 최대, 최소, 그 최대, 최소 함수를 만들어 보라는 겁니다. 그 최대, 최소 함수에 대해서 다음 보기에서 옳은 거 고르세요가 문제예요. 자, 그럼 먼저 보세요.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제가 그림을 다 그려놨는데 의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0이랑 4를 지나는 위로 볼록인 2차 함수고요. 맞죠? fx가요. 여기에서요. 일단 구간 길이 1짜리를 두 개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구간 길이 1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잘 보세요. 이제 여기가 a면 여기가 a 플러스 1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요. 이 구간이 옆으로 움직여 옵니다. 이렇게 움직였을 때 먼저 최소값 함수는 예전에도 했기 때문에 최소값부터 먼저 따져볼게요. 자, 이렇게 갑니다. 어디가 최소입니까?
A요.
어디에서 최소냐고? A예요? A 플러스 1이에요? 어디에요? A죠?
네.
맞죠?
네.
그때 최소값이 요 값이죠.
네.
요 값이죠.
네.
근데 요 값은 뭐죠? FA죠.
네.
맞죠?
네.
그러니까 최소값은요, x equal a에서 최소값이고요. 그때 최소값은 FA입니다. 맞죠? 언제까지? 잘 봐요. 언제까지냐면 그 언제까지의 경계가 구간 길이가 중요하다는 거야. 봐. 쭉 갑니다. 계속 최소값이 a에서 최소죠.
네.
맞죠?
네.
지금은요.
A 네.
아직도 a죠? 그 순간은 a랑 a 플러스 똑같죠?
A 네.
그러다가 요 순간 살짝만 지나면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예. 점프가 일어나죠?
네.
A 플러스 1 쪽으로 딱 넘어가죠? 최소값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점프 일어나는 거야. 맞죠?
네.
그러면 요 상황까지는 최소값이 누구랑 똑같다는 거예요?
A
얘랑 똑같다고. FA. A에서 최소값이니까 이거 이 그래프랑 똑같다고 이렇게.
네.
이해 가세요?
네.
그러다가 얘가 한 옆으로 살짝 오면 지금 여기를 잘 이해해야 돼요. 최소값은 이 값이죠.
네.
근데 저 값을 어디다 표시해야 돼요?
A
A 위에다 표시해야 돼. A 위. X equal A 위에다가. 왜냐면 MA니까.
네.
그러니까 이 값을 여기다 표시해야 된다고. 이해가요?
네.
이해 가십니까?
네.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잘 보세요. 그래프가 이제 계속 이 값, 이 값, 이 값, 이 값, 이런 값들을 최소값으로 갔는데 걔를 옆으로 계속 옮겨야 돼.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되냐? 요 그래프가 이렇게 가서 이동해 옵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시겠냐고요?
네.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 다? 1입니다. 1.
네.
그러니까 최소값 함수는 fx 쫓아가다가 어느 순간이 됐을 때 a랑 a 플러스 함수값 같아지는 순간이 됐을 때 그때 a 플러스 1의 함수값들 요 fx를 왼쪽으로 한 칸 평행이동한 그래프. 그래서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MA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가시죠. 됐나요? 그럼 이제 두 번째는 뭐냐? 최대값 그래프입니다. 잘 봐요. 최대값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자, 아까 거 그대로 가져와서 한번 해볼게요. 자, 구간은 a부터 a 플러스 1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최대값 누굽니까?
A 플러스 1이요.
어디서 최대값이에요? 여기서 최대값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이 값이잖아, 이 값.
네.
저 값을 어디다 표시해야 된다고요?
A. A.
여기 위에다가. 알겠어요?
네.
여기 이렇게 표시해야 돼요. 맞죠?
네.
그러면 여기가 최대값일 땐 이렇게 표시될 테고, 여기가 최대값일 땐 이렇게 표시될 테고, 이해가죠?
네.
옆으로 한 칸, 한 칸 이동해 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그럼 언제까지 그렇게 오냐 하면, 잘 봐요. 최대값입니다, 여러분.
네.
언제까지냐 하면 지금 현재도 a 플러스 1일 때가 최대죠?
네.
맞죠?
네.
이 순간이 딱 됐어.
네.
이때도 a 플러스 1일 때죠.
네.
그런데 얘가 딱 지나면 최대값이 어디예요?
A, 2요.
어디요?
2.
A?
2요, 2.
저기 꼭지점이죠?
네.
꼭지점이죠?
네. 네.
언제까지 꼭지점일까요? A가 어디까지 갈 때까지?
꼭지점.
예, 2까지 갈 때까지.
네.
꼭지점으로 갈 때까지, 꼭지점까지 갈 때까지.
네.
그러니까 얘는 최대값 함수는 구간의 길이 1이죠.
네.
그 구간의 길이만큼의 무슨 함수가 그려져?
3.
상수함수가 그려지는 거야.
네.
아시겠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부터는 지나가면, 꼭지점을 지나가면 어디에서 최대값이에요?
A에서요.
A에서 최대값인데 그 최대값이 FA랑 똑같죠?
네. 그대로.
그죠? 그러니까 그 그래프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FA 그래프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이해 가시나요?
네.
그러니까 여기 A 플러스 1이 꼭지점에 올 때까지는 요 fx 이 그래프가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한 이 그래프가 large MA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1부터 2까지 움직일 때, 꼭지점까지 움직일 때는 그냥 상수함수가 되는 거고, 이해 가세요?
네.
그 다음에 2부터, A가 2부터 쭉 커질 때는 Large MA가 그냥 FA랑 똑같다고. 이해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수함수 이런 그래프가 된다. 이해 가셨습니까?
네.
이해가요?
네.
이게 최대값 함수입니다. 알겠어요? 됐죠? 식이 어떻게 되냐? 봐. A가 어디까지? 여기. 여기까지 갈 때까지는 왼쪽으로 한칸 평행이동한 그래프야. 그러니까 F의 이 식도, 여러분, 이 문제를 다양하게 낼 수 있어. 식도 알아야 돼. 식도 구할 줄 알아야 된다고. FA 플러스 1이야. 그 다음에 1부터 2 사이에서는 여기가 4니까 상수함수 4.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FA, FX랑 똑같다는 소리죠. 맞죠? 최소값 함수는 어디까지?
A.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아니야. 여기까지야. 여기 1. 이거 잘못 썼어. 1 전까지야. 알았지? 1 전까지는 fx랑 똑같아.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오.
아니지, 아니지. 미안해, 미안해. 아, 1.5 맞네. 구간의 길이가 얼마지? 1이지? 그러니까 여기지, 여기. 미안, 쏘리. 여기 맞아요, 1.5. 왜냐면 여기부터 여기 같아질 때 구간의 길이 여기가 1 돼야 되거든.
아, 네.
이해돼요?
네. 네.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1.5까지 맞습니다. 1.5까지는 fx 다 쫓아오고, 그 다음에 여기 1.5보다 커지면 이게 최소값이 돼서 걔가 왼쪽으로 이렇게 온 그래프. 그래서 요 식까지 다 알고 있어야 된다고.
네.
자, 그럼 내가 보기 들어가서 맞춰볼게요. 봐요. 저 의미까지 자세히 설명할 테니까 보세요. 최소값 함수예요, 얘는. 최소값 함수의 1.7이면 여기죠, 여기.
네.
맞죠?
네.
걔가 F의 2.7이냐 똑같은 소리죠? 맞죠?
네.
맞잖아요. 왜? 여기 한 칸 더 갔을 때 요 값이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small a 1.7은 원래 함수의 2.7하고 똑같지.
네.
여기 한 칸 간격이니까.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최대값 함수 여기 있어요. 최대값 함수 1.3은 어디냐면 지금 여기 A가 1까지 왔을 때가 1.3이니까 여기지. 4지 4 이거 4. 맞죠?
네.
F 1.3은 얼마예요? F 1.3은 여기 어딘가 여기니까 4보다 작죠. 얘는.
네.
그죠?
네.
틀린 거고. 그 다음에 예, large M의 1은 상수함수죠 그냥. 아니, 4죠 4. 그죠? 4고. M3은 어디냐면 여기서 한 칸 4일 때 F4가 0이니까 이거 한 칸 이쪽 오면 여기 M3도 0이죠. 그죠?
네.
맞죠? 한 칸 0. 맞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 가셨죠?
네.